안녕하세요. 이번에 동덕여자대학교 방송연예과에 합격한 정예서라고 합니다. 제가 딱 결과를 혼자 알았을 때보다 어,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시던 부모님과 함께 결과를 보았을 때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이 뭐 파노라마처럼 지나간다거나 막 그래가지고 더 눈물도 나고 기뻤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께서는 항상 제게 자신감 있게 행동하라고 말씀해 주셨고 내가 최고다 이런 마인드로 임하라고 하셨거든요. 어, 제가 좀 쑥스러움 많은, 쑥스러움이 좀 많은 성격이어서 그런 조언들이 가장 힘이 되었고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좀 많이 힘들고 외롭고 지치실 때도 있겠지만 끝까지 노력하고 음, 즐기는 마음으로 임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음, 항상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